일본어 능력시험 N2 문법 문제풀이 첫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勉強が嫌いだからといってサボってばかり 가로 열고. 勉強が嫌い 하면 이형용사죠? 嫌い 싫은. 嫌い라는 한자는 이야로도 발음을 합니다. 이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부가, 勉強가 공부가 嫌いだからといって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だからといって 아무리 뭐뭐라고 해도가 되겠습니다. だからといってだからといって 아무리 뭐뭐라고 해도. 그래서 공부가 아무리 嫌い 싫다고 하더라도로 해석이 되겠죠. サボってばかりサボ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가타카나로 되어 있죠? サボる 하면은 일본에서는 동사로 해가지고요. 게을리하다인데 학교를 안 가다예요. 예를 들어서 あなた今日はなぜ学校をサボったの? 라고 질문을 하면 너 왜 오늘 학교에 안 갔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サボる 하면은 학교를 안 가다, 땡땡이 치다. 한국어로 하면 땡땡이 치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サボってばかり,ばかり는 뭐뭐만이죠. ばかりサボってばかり 그래서 뭐뭐만, 그래서 땡땡이 치기만 이란 뜻이 되겠죠. 아무리 공부가 싫다고 하더라도 サボってばかりではいけない가 되겠죠. サボってばかりではいけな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땡땡이 치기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 문형 53번 문형에 들어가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뭐 だからといって. 그래서 だからといって 뒤에는 보통 ない형이 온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ない. 자, 그래서 정답을 고를 때 1번, 2번, 3번, 4번에서 보면은 ない형이 1번에 て構わない가 있고 2번에 でいたくなるだろう 추측이죠. 3번 でいるはずだ 4번 ではいけない. 그래서 ない형으로 고른다고 하면 1번과 4번에서 고르게 되는데 て構わない, で構わない는 상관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サボってばかりで構わない 땡땡이 치기만 해도 상관없다. 이건 전혀 문맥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勉強が嫌いだからといってサボってばかりではいけない. 아무리 공부가 싫다고 하더라도 땡땡이 치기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뭐뭐 てはいけない는 금지를 나타내는 거죠. 뭐뭐 해서는 안 된다.